조용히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 세상이 당신에게 요구하는 모든 역할도 누군가에게 맞추려 애쓰던 마음도 오늘 이 시간만큼은 잠시 내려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내 곁에 정말 두어야 할 단 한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그 질문에 정약용 선생이 남긴 마음 철학으로 아주 길고 깊게 라디오 상담처럼 차분하게 답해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최근에 사람 때문에 마음이 무거워졌나요? 누군가에게 실망했거나 기대했던 사람이 떠났거나 오랫동안 잘 지낸 사람이 갑자기 달라져서 혼란스러웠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의 먼지 하나 털어내듯 조용히 안정을 되찾게 해드릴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는 다른 모든 소리도 다른 걱정도 잠시 멀리하고 당신의 마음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일부 정약용이 본 인간관계의 본질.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은 많은데 인연은 적고 평생을 지켜줄 사람은 더욱 드물다. 이 말을 들으면 왠지 외로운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하고 싶었던 말은 외로움이 아니라 명확함이었습니다. 평생 함께할 사람은 애초에 많지 않습니다. 그 적은 사람들을 찾는 기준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마음이 다치고 눈물이 흐르고 관계가 엉켜버리는 것입니다. 정약용이 제시한 기준은 아주 단순합니다. 하지만 그 단순함 속에 수십 년을 살아온 인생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 기준을 지금부터 하나씩 천천히 아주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2부 첫 번째 기준, 습관을 보라는 말의 깊은 의미. 정약용은 사람을 볼 때 습관을 가장 먼저 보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말은 꾸밀 수 있지만 습관은 꾸밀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 사람이 어떤 말투를 쓰고 어떤 태도를 보이고 상대에게 어떤 눈빛을 보내는지는 평생 살아온 그의 기록과도 같습니다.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은 말이 없어도 이미 그의 마음이 보여집니다. 작은 약속을 지키려 애쓰는 사람, 자신보다 약한 이에게도 친절한 사람, 작은 실수에도 미안함을 표현하는 사람, 남의 말보다 자신의 행동으로 보이려는 사람, 남의 도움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평생을 함께해도 거슬림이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의 사람을 만나면 관계는 머지않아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말만 번지르르한 사람, 반복되는 작은 무례를 원래 성격이라며 넘기는 사람, 남의 약점을 발견하면 은근히 드러내는 사람, 자신에게 이익이 될 때만 적극적인 사람. 이런 습관들은 나중에 반드시 큰 상처가 되어 돌아옵니다. 당신이 지금 떠올리는 사람의 습관은 어떤 모습인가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반복되는 행동을 기억해 보세요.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정약용의 관계 철학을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3부 두 번째 기준, 이익 앞에서 변하지 않는 사람. 정약용이 인간의 본심을 가장 정확하게 볼 수 있다고 말한 순간, 그것은 바로 이익 앞에 섰을 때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작은 이득에 흔들리는 자는 큰 의리를 지킬 수 없다. 사람은 평소에는 누구나 좋은 사람입니다. 웃으며 이야기하고 도움 줄 것처럼 말하고 상대에게 따뜻한 말도 건넵니다. 그러나 이익이 걸리는 순간 사람의 마음은 가면을 벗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순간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을 보게 됩니다. 돈이 걸렸을 때 태도가 달라지는 사람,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대를 이용하려는 사람, 남이 잘 되면 가볍게 시기하는 사람, 조금만 손해를 봐도 관계를 등지는 사람. 이런 사람은 평생 함께할 사람이 아닙니다. 반대로 작은 이익 정도는 기꺼이 양보하는 사람, 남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자신에게 불리한 상황에서도 의리를 지키는 사람. 이런 사람은 어떤 순간에도 당신의 곁을 지켜줄 사람입니다. 정약용은 내 사람을 고르는 가장 쉬운 방법으로 이익 앞에서의 태도를 보라고 했습니다. 이익이 개입되면 사람은 절대 거짓을 연기할 수 없습니다. 욕심은 숨길 수 없고 배려는 꾸며낼 수 없고 의리는 흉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이익이 없는 순간에도 옆에 있었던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 한 사람. 바로 정약용이 말한 평생 지켜야 할 단 한 사람입니다. 4부 세 번째 기준, 당신의 약점을 지켜주는 사람. 정약용 관계 철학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약점을 지켜주는 자는 마음을 지켜주는 자다. 우리는 누구나 말하지 못한 약점이 있습니다. 실패의 기억, 부끄러운 실수, 감정적으로 흔들리던 순간, 자존심이 상했던 일, 남에게 털어놓기 어려운 깊은 상처들. 하지만 살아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이 약점이 드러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의 상대의 반응. 그것이 그 사람의 진짜 인격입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의 약점을 가벼이 말하는 자는 그 사람의 마음을 해치려는 자이다. 약점을 이용하는 사람은 어떤 순간에도 당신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없습니다. 그는 결국 당신의 마음에 다시 상처를 남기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약점을 보호하고 덮어주는 사람은 당신의 평생을 지켜줄 사람입니다. 약점을 보고도 태도가 변하지 않는 사람, 실수에도 비난보다 위로를 먼저 건네는 사람, 뒤에서 당신의 얘기를 퍼뜨리지 않는 사람, 어려움 속에서도 손을 놓지 않는 사람, 당신이 무너지는 순간에도 등을 돌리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은 정약용의 표현을 빌리면 평생 곁에 둘 인연입니다. 당신의 약점을 알고도 떠나지 않았던 사람, 그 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그 사람이 바로 당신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5부. 노년의 행복을 결정하는 것은 관계의 양이 아니라 질이다. 정약용은 노년의 행복은 인간관계의 질로 결정된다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을 두는 것이 행복의 조건이 아닙니다. 좋은 사람 한 명을 두는 것이 평생을 평온하게 만드는 비밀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많을수록 번잡하고 사람이 옳을수록 편안하다. 관계를 넓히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바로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년에 가까워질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내 마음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 약점을 지켜주는 사람, 말보다 행동이 진실한 사람, 어려울 때 옆에 있어준 사람, 사소한 것 하나에도 정성을 담는 사람, 이런 사람 단 한 명이면 인생은 충분히 따뜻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떠올려 보세요. 살아오며 가장 고마웠던 사람은 누구였나요? 말로 해준 사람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준 사람 말입니다. 혹시 그 사람이 지금도 당신 곁에 있나요? 그렇다면 그분은 정약용이 말한 당신의 평생을 지켜줄 단 한 사람입니다. 6부. 정약용이 말한 사람 고르는 법칙 요약이 아닌 깊이. 정약용의 철학은 단순히 좋은 사람 옆에 있어라가 아닙니다. 그는 인간의 본성과 마음의 움직임을 아주 깊고 세밀하게 들여다보았습니다. 그가 제시한 관계 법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말은 바람이라 믿지 말라. 습관은 평생이니 주의 깊게 보라. 이익은 진심을 밝혀주는 거울이다.
약점은 관계의 진짜 모습을 드러낸다. 시간을 두어 마음을 열어라. 당신 스스로도 누군가의 평생이 되어라. 이 6가지 법칙은 인생 후반부를 안정시키는 가장 강력한 기준입니다. 7부 마음 회복 ASMR 구간. 이제 아주 천천히 당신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당신의 삶은 누군가에게 상처받고도 다시 일어났던 삶입니다. 누군가에게 실망하고도 다시 마음을 열어보려 했던 삶입니다. 이건 약함이 아닙니다. 이건 용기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마음이 다치는 것은 그 마음이 살아있다는 증거이다. 죽어버린 마음은 다칠 일이 없습니다. 당신이 상처받는 이유는 당신 마음이 아직도 따뜻하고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그 마음을 조금만 더 소중하게 다뤄주세요. 당신은 누군가에게 평생의 인연이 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누군가의 삶을 지켜줄 만큼 깊습니다. 8부 마무리. 단 한 사람만 있어도 인생은 충분하다. 정약용은 관계의 끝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말로 다가온 이는 떠나고 행동으로 다가온 이는 남는다. 당신 곁에 남는 사람은 말이 아니라 행동인 사람, 이익이 아니라 의리인 사람, 당신의 약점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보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 단 한 명, 그 사람만 있어도 당신의 남은 인생은 지금보다 훨씬 더 안정되고 훨씬 더 평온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 또한 누군가의 단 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그만한 깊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긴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약용 선생의 또 다른 마음 철학으로 당신의 하루를 조용히 밝혀드리겠습니다. 부디 오늘 밤은 어제보다 더 평온하고 내일은 오늘보다 더 따뜻하길 바랍니다.